이번 제우스 선수의 이적 사건은 이 영상이 최최최최종 찐찐찐막입니다. 이전 조마시 씨이오의 에이엠에이로 강력하고 확실한 답변을 했던 티원 측. 몇 시간 만에 이적 계약을 성공시킨 것과는 다르게 입장문이 조금 늦은 에이전트에서도 결국 최종 입장문을 내놓았습니다. 상세한 조건들을 나열하지는 않았지만 입장문에서 밝힌 계약 타임라인만 봐도 이전과는 다르게 십구 일에는 십 분 단위, 심지어는 삼 분 단위의 타임라인을 기재한 것으로 굉장히 다급하게 진행했다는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세부사항을 알 수는 없지만 일 년 혹은 이 년에 십억 이상의 연봉과 중요한 선수의 거취를 정하는 이적 조건에서 십 분, 삼 분 단위로 급박하게 이어질 만큼 다급해야 할 부분이 있는지는 의문입니다. 최종 정리인 만큼 양측 모두 이 이상의 입장문은 없을 것으로 예상되며 에이전트의 홈페이지는 현재 트래픽 과다로 마비 상태. 티원 씨이오 조마시는 기존 에이엠에이의 입장을 고수하며 더 이상의 언급은 없다 공지했습니다. 석연치 않은 부분이 없는 것은 아니나 한화생명에서는 선수 보호를 위해 다른 언급을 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혀 더 이상 불타오를 입장 표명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프로 선수가 있는 세계에서 에이전트는 프로 선수의 몸값과 권리를 위해 존재하는데 유독 프로게이머의 에이전트는 짧은 기간에도 불구하고 사건 사고가 많습니다. 제우스 선수 이전 같은 티원의 탑 칸나 선수의 이적 때에도 사고가 있었는데 최대한 짧게 요약해보자면 계약 기간이 남아있던 롤드컵 기간 칸나 선수는 팀에게 연봉 조정 혹은 에프에이 요청. 티원 측은 칸나 선수와 협상하였으나 칸나 선수는 에프에이 이적을 원함. 티원은 아직 계약 기간이 남았음에도 타구단과 접촉을 풀어줌. 농심으로 이적하기로 협의하였으나 에이전시에서는 너구리 선수가 안식년을 가진 걸 확인하고 담원과도 협상. 에이전시는 담원으로 가려고 하였으나 티원 측은 농심과 이미 협의가 끝났기도 하고 담원은 우승 경쟁팀인데 보내는 건 어렵다고 함. 에이전시는 라이엇 코리아에 부당하다 항의. 라이엇 코리아는 티원에게 칸나 선수를 담원으로 보내라 강력 권고. 칸나 선수는 인스타그램으로 unhappy, 티원 unfollow 등 불만을 호소했습니다. 대중들이 알게 된 건 칸나 선수의 인스타그램 unhappy 게시물로 알게 되었기에 칸나 선수의 편을 들었고 에이전시 또한 억울하다는 입장으로 티원 측을 공격했으나 분노한 티원은 전후 사정을 모두 공개했고 칸나 선수를 이군으로 돌리거나 앞길을 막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농심으로의 이적을 승인해준 사건입니다. 이후 칸나 선수는 농심을 거쳐 담원으로 갔고 현재는 엘이씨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프로게이머라는 직업이 타 스포츠에 비해 오래되지 않지만 연봉이 높은 편이고 비교적 선수들이 어린 연령대여서 에이전시 관련 사건 사고가 많은 걸까요? 거의 마무리된 제우스 선수의 이적 사건은 물음표만 남은 채 끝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